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호 프렌즈입니다. 채널 와, 날씨 오우. 자, 서울 수도권 쪽은 오전에는 오후 열두 시나 세 시까지는 엄청 더웠다가 또 저녁 여섯 시 비가 막 오락가락 하는데, 일단 오늘 예상 기온이 삼십사 도입니다. 와, 너무 덥죠? 진짜로 이 더위에 건강 다치시는 일 없길 바랍니다. 자, 저희가 오늘 또 연비 좋고 아주 신차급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자, 기아의 K7프리미어 차량을 준비했는데 그냥 프리미어 아닙니다. LPI 가스차죠. LPI 삼 점 영 완전 풀옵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외관 먼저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중고차프렌즈 붙잡고 시작합니다. 뿅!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자, 외관을 딱 둘러보셨습니다. 일단은 거의 신차급 상태죠. 하얀색 화이트 바디 파노라마 선루프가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K7프리미어 삼 점 영 LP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연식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이 됐지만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만 칠천 킬로미터, 색상은 흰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엘피지, 배기량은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이 좋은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처음에 출고했을 때는 삼천백오십이만 원에 여기에 전자식 이씨엠 룸미러와 자동, 어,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 알로이 휠 육십만 원짜리 옵션 추가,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 백육십만 원짜리 옵션 추가, 컴포트 패키지 백십오만 원짜리 옵션 추가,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만 원짜리 옵션 추가, 총 옵션 금액만 사백사십오만 원의 옵션을 추가하셔서 어, 삼천오백구십칠만 원, 삼천육백만 원 풀옵션, 완벽하게 모든 옵션을 넣으신 삼천육백만 원에 출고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여기에 좋은 점은 아, 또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스마트키 두 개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엔진 소모품 및 엔진 에이에스가 기아 오토큐 쪽에 무상으로 남아있죠. 엔진 미션뿐만이 아니라 일반 부품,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당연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자, 솔라가드 팬텀 삼십오 반사 틴팅 필름을 또 해놓으셨기 때문에 따로 돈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 오토큐 쪽에 또 엔진오일 쿠폰이 남으셨어요. 그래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은 그냥 나중에 무상으로 한 번 더, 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마 한 번 아니면 두 번 이상 남았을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조회를 해보셨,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한 번은 무조건 남았습니다.
자, 짧은 키로수와 깨끗한 외관을 가진 차량이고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차쯤에 중고차 쪽에 이렇게 신차급이 나오면 정말 좋습니다. 중고차에 대해서 걱정되시는 부분이 뭐냐면, 중고차 샀을 때 고장나면, 고장나면 어떻게, 연식이 좀 있는 차인데 이런 차들이 있을 텐데, 신차급 차량은 감가는 감가대로 됐는데 에이에스 그대로 남아있죠. 키로수 짧죠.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액세서리 같은 거, 티, 필름, 틴팅 필름 이런 거 다 해놓으셨죠. 돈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차량. 자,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삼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 이 기능 지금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신차 뽑을 때 출고가 엄청 오래 걸리죠. 자, 이놈, 이놈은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이제 광택 작업 끝내놓은 차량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뿅. 자, 저랑 같이 이제 외관을 둘러 보시겠습니다. 일단 광택 작업 끝내놨고요. 깨끗한 차량, 화이트 바디 썬루프 제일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자, 엔카 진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에 딱 라이트 사구 엘이디 헤드램프, 범퍼 라인 깨끗하고 전방 그릴도 깨끗하고, 자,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있고요. 요게 붙어 있으면 뭐다? 드라이브 와이즈 앞차와의 간격 유지도 되고 자기가 알아서 신호 이렇게 잡아서 속도 낮춰주고 합니다. 자, 운전석 쪽 라이트도 보시면 깨끗한 사구 엘이디, 밑에 안개도 깨끗하고요. 본네트 쪽 깨끗하고 썬루프 구간도 깨끗. 자, 운전석 앞 휀다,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좋고요. 타이어, 아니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뭐 거짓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문 뒤 휀다로 오시고 뒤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후면 테일 램프는 하나로 이어져 있고요. 후면 램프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자, 머플러는 멋있게 두 개, 듀얼 머플러, 후방 감지 센서 옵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트렁크는 여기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리죠. 이런 커버까지 있네요. 뒤에 이제 가스통이 있겠죠. 열어주시면 이렇게 삼각대랑 공구 키트 닫아주시고, 자, 조수석 라인 보시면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깨끗. 뒤쪽 휠 상태 좋습니다. 자, 이렇게 틴팅 필름을 또 까만색 멋있게 파노라마 선루프와 어울리는 검은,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사이드 미러도 좋고요. 앞 휀다 이렇게 휠 상태 좋죠. 자, 앞으로 돌아와서 요놈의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셔야겠죠. 엘피지라 조용하잖아요. 짜잔. 안에는 시트는 블랙 색상.
자, 시동을 지금 거는 상태입니다. 아유, 조용하죠? 시동을 건 상태입니다. 딱 이렇게 데이라이트도 멋있고요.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드리기 시작합시다. 뿅. 자, 저희 이제 실내, 아이고 라디오 좀 줄이고 K seven 프리미어 LPI 완전 풀옵션 차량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안에 이제 옵션 설명을 드릴게요. 앞쪽에는 계기판 멋있게 있고요. 핸들라인 보시면은 검은 색상, 실내 내부는 검은 색상입니다. 뭐 이런 핸들도 까진 것 없이 관리 잘 돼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옵션으로 스마트 에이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왼쪽에는 steering wheel 리모컨. 요건 뭐냐, 핸들 주행, 주행 중에 보조해주는 그 차선 이탈 같은 거 해주면 얘가 잡아줍니다. 앞차가 간격 유지되고요. Paddle shift도 있고 레인 센서도 auto고요. 여기 auto, 라이트도 당연히 auto죠. 여기. 자, 앞쪽에는 에이브이 모니터 정품 내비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짱짱합니다. 밑쪽에는 공조기 라인과 라디오 결의 버튼들, 밑에는 공조기 라인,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도 있고요. 열선도 있죠. 이런 식으로 삼 단 조절, driving mode 버튼, 그리고 전자식 parking과 열선 핸들, 감지 센서 버튼, 카메라 버튼, 후석 커튼 블라인드까지. 자, comfort 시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요런 전동 시트가 조수석에도 들어가면서 walk-in mode와 함께 메모리 시트까지 기능이 있죠. 당연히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왼쪽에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그리고 미끄럼 방지. 옛날에는 요거를 켜놓으면은 차선 이탈 경보만 해줬을 텐데 지금은 이제 핸들이 알아서 잡아줍니다, 얘가. 그래서 차선 이탈 변경한다 그러면 지가 알아서 막 이렇게 움직여요. 자, 시트 상태 당연히 좋죠. 옆에는 누구를 안 태우셨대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깨끗하고요. 어우, 하늘 예쁩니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는 이쪽에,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시트 상태 운전석도 같이 보여드리고, 으쌰. 자, 운전석 시트 상태 깨끗하죠. 새거 그대로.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새거 그대로. 후석에도 커튼 블라인드 이렇게, 그리고 열선까지 후석에도, 뒷자리에는 아예 뭐 그냥 뭐 다 새 겁니다. 너무 깨끗하죠.
자, 뒤쪽에도 공조기 라인이 있고요. 여기 채널, 공조기 라인은 요 앞쪽에 유에스비 포트 두 개, 그리고 뒤에는 채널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그리고 앞쪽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까지 여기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못 드렸네요. 커, 요즘같이 이제 더울 때 커튼 블라인드 같은 거 이렇게 치고 다니시면 좋겠죠? 아유, 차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포커싱 마무리 멘트 하러 갑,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K7 LPI 프리미어 완전 풀옵션 차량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일단은 어우, 풀옵션이라서 뭐 옵션 더 이상 넣을 게 없습니다. 게다가 액세서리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죠. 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단순교환도 없습니다. 저희가 현재 삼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부러 시동을 좀 켜놨는데 굉장히 조용하죠. 가스차라 연비까지 좋은 차량 얼른 가져가세요. 자, 이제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더욱, 어, 더욱더 좋은 차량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 바이바이.